안녕하세요. 모교수티비입니다. 우리나라 수학교육 과정에는 명제와 조건이라는 단원이 있습니다. 명제란 그 내용이 참인지 거짓인지를 분명하게 판별할 수 있는 문장이나 식을 말하는데요. 예를 들어 이는 십의 양의 약수이다, 삼은 십의 양의 약수이다와 같이 참과 거짓이 분명하게 판별이 되면 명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첫 번째 문장은 참인 명제, 두 번째 문장은 거짓인 명제가 되겠죠. 그럼 x는 이와 같은 식은 명제라고 할 수 있을까요? x값에 따라서 참인지 거짓인지가 결정되기 때문에 이 식은 명제가 아닙니다. x가 삼이라면 삼은 이가 되어서 거짓이 되고, x가 이라면 이는 이가 되어서 참이 되기 때문에 x는 이라는 식 자체로는 참 거짓 여부를 판별할 수 없는 것이죠. 수학에서는 이와 같이 변수를 포함한 문장이나 식의 참 거짓이 변수의 값에 따라 판별될 때 그 문장이나 식을 조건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x는 이는 조건입니다. 이제 두 개의 조건을 가져와서 이들을 각각 P, Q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두 개의 조건을 결합하여 P이면 Q이다 꼴로 표현하면 신기하게도 이 문장은 명제가 됩니다. 이 문장은 이를 제곱하면 사이다 라고 주장하고 있는데 이것은 참인 문장이니까요. 서론이 길었습니다. 지금부터 충분조건과 필요조건이라는 용어가 등장하는데요. 두 조건 피큐에 대하여 명제 P이면 Q이다가 참이면 P는 Q이기 위한 충분조건이라고 하고 Q는 P이기 위한 필요조건이라고 합니다. P는 Q이기 위한 충분조건이라는 것은 P만 성립하면 충분히 Q가 성립한다는 뜻이고, Q는 P이기 위한 필요조건이라는 것은 P가 성립하기 위해서 Q가 성립할 필요가 있다는 뜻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예시를 통해 확인해 보면 x는 이이면 그걸로 충분히 x제곱은 사라고 할 수 있으므로 x는 이는 x제곱은 사이기 위한 충분 조건입니다. 이 문장은 충분이라는 말뜻 때문에 무리 없이 잘 이해가 됩니다. 그거면 충분하다는 것이니까요. 그런데 x제곱은 사는 x는 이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라는 말은 선뜻 받아들이기 쉽지 않습니다. x는 이이기 위해서는 x제곱은 사라는 조건이 반드시 필요한, 다시 말해 없어서는 안 되는 매우 중요한 것이라는 의미처럼 보이니까요. 하지만 여기서 필요 조건의 의미는 x는 이이기 위해서는 x제곱은 사라는 조건이 충분하지는 않지만 성립할 필요는 있다는 뜻입니다.
즉, 이 말은 조건이 충분하지 않으니 다른 조건이 더 필요하다는 뜻이죠. x가 딱 이이기 위해서는 x제곱은 사라는 조건만으로는 충분치 않고 x가 양수라든지 또는 x는 마이너스 이가 아니라는 조건이 더 필요하니까요. 이런 의미로 우리는 x제곱은 사는 x는 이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필요 조건을 읽을 때는 다른 조건이 더 필요하다로 해석하셔야 합니다. 자, 이제 이 관점으로 썸네일에서 보여드렸던 예시 문장을 살펴보겠습니다. 사람이 생존하기 위해서는 물이 꼭 필요하다. 따라서 물은 사람이 생존하기 위한 필요 조건이다. 책이나 신문 등에서 흔히 볼 수 있는 표현이긴 한데 결론을 도출하기 위한 빌드업이 잘못됐습니다. 여기서 필요 조건은 다른 조건이 더 필요하다는 뜻이기 때문에 물은 사람이 생존하기 위한 필요 조건이라는 것은 사람이 생존하기 위해서는 물만으로 충분하지 않으니 다른 것이 더 필요하다는 뜻으로 해석됩니다. 글의 논리 전개가 적절치 않다는 것 이해가 되시나요? 우리는 결론을 도출할 때 무턱대고 주장할 수는 없으니 어떤 근거를 대기 마련입니다. 그때 결론이 참이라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 제시한 근거가 충분한지 아니면 다른 근거가 더 필요한지 알아야겠죠? 이해를 돕기 위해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경찰은 서울에서 일어난 어떤 범죄 사건의 유력 용의자를 체포했습니다. 그런데 이 용의자를 조사하다 보니 그 사람이 범행이 일어난 시간에 서울에 있었다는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그렇다면 이 사실로 이 용의자를 범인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당연히 그렇지 않습니다. 그 시간에 서울에 있었다고 반드시 범인이라는 보장이 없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그 사람을 범인이라고 특정하기 위해서는 다른 증거가 더 필요합니다. 그러므로 범행 시간에 용의자가 서울에 있었다는 것은 용의자가 범인이 되기 위한 필요 조건입니다. 그런데 만약 서울에서 일어난 범죄 사건의 유력 용의자를 체포했는데 범행이 일어난 시간에 용의자가 미국에 있었다는 사실을 알게 됐다면 그 사람은 범인이 아닌 것이 확실합니다. 이 증거로 이미 충분한 것이죠. 따라서 범행 시간에 용의자가 미국에 있었다는 것은 용의자가 범인이 아니라는 것의 충분 조건입니다. 결론의 근거가 충분하면 충분 조건, 다른 근거가 더 필요하면 필요 조건. 이렇게 기억하시면 일상생활 또는 글을 읽으실 때 헷갈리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유익한 시간 되셨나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